자, 이 차 방정식 ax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영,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다. 자, 두 근이 알파 베타다. 자, 그러면 ax 제곱 더하기 자, bx 플러스 c라는 이 차 식에 자, 알파를 넣었을 때 영이 된다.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. 인수 정리에 의해서. 자, 베타를 넣었더니 영이 됐다. x 마이너스 베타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. x제곱의 계수가 a이기 때문에 그대로 붙여주시고 두 이 차 식은 서로 항등식이 되더라. 자, 좌변을 전개하시면 자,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, 자, 플러스 알파 베타. 자, 요 앞에 이렇게 a가 묶여 있죠. 자, 양변을 a로 나눌 겁니다. 자, 좌변은 x제곱 더하기 a분의 bx. 자, 그 다음에 a분의 c가 되겠죠. 요 앞에 있는 a는 사라지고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, 자, 그대로 남아 있겠죠. 자, 계수를 비교하시면 자, a분의 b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같고, 자, a분의 c랑 알파 베타가 같고.